한번 체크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시간 날 때 포징 잡고 있습니다. 다음은 덤벨 컬. 이두하면 덤벨이죠. 양손에 이십 킬로그램씩 잡고 팔에 그리고 또 팔에, 이거는 무게를 고정하고 총 다섯 세트 실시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팔꿈치로, 저는 앞뒤로 막 흔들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관절만 먹고 좀 안 먹는 느낌이 들어서 팔꿈치를 조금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따봉 한번 날려주고요. 여기서 자극 오는 포인트를 못 잡으면 이두 운동이 아니라 손목이랑 전완만 커집니다. 근데 저는 손목이랑 전완 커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진짜 안 크거든요. 그래서 이두에 불 붙는 느낌 올 때까지 집중해야 됩니다.